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믿음과 신뢰를 바탕으로 고객분들에게 최선을 다하는 분양상담사 이종인입니다. 항상 분양 현장이나 홍보관에서 인사를 드리다가 이렇게 화면으로 만나 뵙게 되니 더욱 반갑습니다. 우리가 어느 지역을 설명을 해드릴 때 그 지역을 대표하는 상징물을 가장 쉽게, 쉽게 표현하는 말로 랜드마크라고 저희가 부르는데요. 오늘은 의정부의 랜드마크가 될 녹양역 스카이 오십구라는 의정부 최고의 초고층 주상복합 아파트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조망권을 보고 계시는데요. 이 위치를 살펴보면 의정부시 가능동 구십일 번지 녹양역에서 도보 이 분, 직선거리 백오십 미터의 초역세권 아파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과거 이 지역을 보시면 천구백팔십육 년 상업지역 중 물류단지, 물류창고 등이 들어설 수 있는 유통 업무 설비 지구로 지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일 년 십일월 민간 제한으로 인해 상업 주거단지가 들어설 수 있도록 변경이 된 지역입니다. 자, 녹양역 하면 학군이 좋은 지역으로도 유명한데요. 과학고, 의정부고등학교, 의정부여고 등이 근접해 있고, 자, 의정부의 최초의 사 년제 대학인 을지대학교가 이천십팔 년 개교를 위해 한창 건설 중에 있습니다. 자, 을지대학과 같이 건설하고 있는 을지대 종합병원은 수도권에서 수원 아주대 병원을 제외하고는 두 번째로 큰 규모의 병원인데요. 경기 북부 의정부 녹양역이 의료 관련 핵심 클러스터로 발전할 계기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거기에 평택으로 이전 중인 미군기지 씨알씨 레드클라우드 부지에 개발 계획 중인 안보 테마 관광단지가 있는데요. 관광단지와 대학교, 종합병원이 들어서게 되면 녹양역 일대의 일자리 창출, 교육환경, 문화환경 등이 크게 개선되어 의정부 남쪽의 중심으로 새로운 부도심권이 형성돼 녹양역 일대 발전을 견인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녹양역에서 서울 지역으로 진출입하는 교통 상황도 크게 개선이 되어지고 있는데요. 우선 호원 아이씨 개통으로 혼잡한 의정부 아이씨를 지나야 하는 불편함이 크게 해소되었고요. 지하철 칠 호선 연장 예비 타당성 조사까지 통과하였고, 의정부에서 금정까지 연결되는 지티엑스 건설과 의정부에서 수서를 연결하는 케이티엑스, 에스알티 건설도 긍정적으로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자, 또한 한창 구역 공사 중인 동부간선도로 진입우회로 개통과 지하화 사업까지 이루어진다면 강남권으로 출퇴근하는데 많은 시간이 단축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렇듯 발전 가능성과 부동산 가격이 상승될 것으로 보여지는 녹양역 초역세권에 건설하게 되는 녹양스카이 오십구 주상복합 아파트는요, 일반 분양 아파트가 아니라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로 조합원을 모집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지역주택조합이란 서울, 경기, 인천 지역 등에 거주하는 무주택자를 대상으로 한 정부의 서민 주거 정책 중에 한 가지입니다. 자, 여기 이 아파트는 시행사의 이윤, 토지를 매입하는 데 발생하는 금융비용 및 기타 비용을 뺀 한마디로 거품이 빠진 아파트를 공동구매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지역주택조합 아파트에 대해 이것저것 꼼꼼히 알아보시고 장단점을 충분히 체크하신다면 같은 지역, 같은 브랜드의 똑같은 아파트를 일반 분양 아파트보다 약 이십 퍼센트 저렴하게 분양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녹양역 초역세권에 들어서는 주거, 상업, 교육, 문화가 공존하는 계획된 미니 신도시, 의정부 랜드마크가 될 녹양역 스카이 오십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전화로 문의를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